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Hola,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Book2 100단원 회화에서 한스, 즉 한국어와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우실 내용은 2강 가족 구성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2강 가족 구성원에 관련된 문장을 스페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둘,
Dos.
Dos.
가족 구성원.
La familia.
La famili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단어와 문장에 빈칸이 있지만 표시 및 숨기기를 클릭하면은 이 완전한 단어와 문장들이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자, 그럼 듣겠습니다. 할아버지,
El abuelo.
El abuelo.
할머니,
La abuela.
La abuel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아버지,
El padre.
El padre.
어머니,
La madre.
La madre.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아들,
El hijo.
El hijo.
딸,
La hija.
La hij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형, 오빠, 남동생,
El hermano.
El hermano.
누나, 언니, 여동생,
La hermana.
La herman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삼촌,
El tío.
El tío.
이모, 고모,
La tía.
La tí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우리는 가족이에요.
Nosotros somos una familia.
Nosotros somos una familia.
가족이 작지 않아요.
La familia no es pequeña.
La familia no es pequeña.
대가족이에요.
La familia es grande.
La familia es grande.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자, 그럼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뒤에 나오는 핵후행 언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의 어순을 보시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앞에 오는 핵선행 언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스페인어는 좀 어순이 조금 자유롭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둘, dos. 자, 그 다음 가족 구성원, la familia. 그 다음 할아버지, el abuelo. 그 다음에 할머니, la abuela. 그 다음 그와 그녀, él y ella. 아버지, el padre. 그 다음 어머니, la madre. 그 다음 그와 그녀, él y ella. 그 다음 아들, el hijo. 딸, la hija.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남성형 명사들은 o로 끝나고 여성형 명사들은 a로 모음이 끝납니다. 의미가. 자, 그 다음 그와 그녀, Él y ella. 그 다음 형, 오빠, 남동생 el hermano, 마찬가지죠. O로 끝났습니다. 그 다음 누나, 언니, 여동생 la hermana. 그 다음 그와 그녀 él y ella. 그 다음 삼촌 el tío. 자, 이 O로 끝났죠. 그 다음 이모, 고모 el tía, 아, la tía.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el은 남성형 정관사고 la는 여성형 정관사입니다. 자, 그 다음 그와 그녀 él y ella. 그 다음 우리는 가족이에요. 에서 여기서 우리는이 주어 S가 되겠죠. 자, 우리는이 주어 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에요 동사 V죠. 그 다음 가족이 주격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은 nosotros somos una familia nosotros. 자, nosotros S, 그 다음에 somos 동사 V, una familia가 주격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osotros, 자, 우리는 una familia 가족입니다 되겠습니다. somos. 자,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가족이 작지 않아요. S, 가족이 주어 S가 되겠죠. 다음 않아요 동사 V로 보겠습니다. 다음 작지를 주격보 SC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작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La familia no es pequeña. 에서 la familia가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 S가 동사 V가 되고 pequeña 주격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a familia 가족이 no es pequeña 작지 않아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가족이에요. S 이에요가 동사 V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 대가족 주격보 SC로 보겠습니다. 주어는 생략되었다고 보겠습니다. 한국어에서는. 그래서 대가족이에요. 자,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La familia es grande, grande. 자, la familia가 주어 S 되겠죠. S가 동사 V, grande 주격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a familia 가족이 es grande, 즉 큽니다. 즉 대가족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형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Two.
둘.
Dos.
Dos.
가족 구성원.
La familia.
La familia.
할아버지,
El abuelo.
El abuelo.
할머니,
La abuela.
La abuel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아버지,
El padre.
El padre.
어머니,
La madre.
La madre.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아들,
El hijo.
El hijo.
딸,
La hija.
La hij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형, 오빠, 남동생,
El hermano.
El hermano.
누나, 언니, 여동생,
La hermana.
La herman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삼촌,
El tío.
El tío.
이모, 고모,
La tía.
La tía.
그와 그녀.
Él y ella.
Él y ella.
우리는 가족이에요.
Nosotros somos una familia.
Nosotros somos una familia.
가족이 작지 않아요.
La familia no es pequeña.
La familia no es pequeña.
대가족이에요.
La familia es grande.
La familia es grande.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스페인어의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제가 설명하는 가운데 잘못된 점이나 또는 미흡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수정도 하고 저도 배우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Sí, que tenga un buen día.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